한미 투 플러스 투 통상협의가 돌연 취소됐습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오늘 아침 출국길에 올라 인천공항에서 대기하다가 이 소식을 듣고 발길을 돌렸는데요. 경제부 최세훈 기자 연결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 기자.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한미 통상협의 취소를 우리 정부가 통보받은 시점이 정확히 언제입니까?
네, 이 기획재정부 강영규 대변인은 오늘 아침 아홉 시 이십팔 분 문자 공지를 통해 미국과 예정됐던 이십오일 투 플러스 투 협상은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의 긴급한 일정으로 개최하지 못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로부터 우리 시각 아홉 시쯤 연기를 요청하는 메일을 받았다는 게 기재부 설명입니다. 이번 협의는 구윤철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이랑 또 그 counterpart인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과 유에스티알 미 무역대표부 제이미슨 그리어 대표가 함께 하기로 예정했는데요.
네.
비록 재무장관 일정 때문에 투 플러스 투는 무산이 됐지만 여한구 본부장과 그리어 대표는 예정대로 만난다고 기재부는 밝혔고요. 산업통상부 자원, 사-, 산업통상자원부 일정 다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김정관 산업부 장관이랑 산업부문 counterpart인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 그리고 에너지 분야 counterpart인 미 크리스 라이트 에너지 장관 등과의 일정은 예정대로 추진된다고 기재부는 전했습니다. 기재부는 이 투 플러스 투 협상도 미국 측과 최대한 조속한 시일 내에 개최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가뜩이나 이번 협상을 앞두고 굉장히 긴장했는데 아예 논의 테이블에도 앉아보지 못한 거잖아요.
네.
이유가 좀 나온 게 있습니까?
일단 뭐 베센트 장관의 일정 변경이라는 설명 외에 이유는 아직 분명하지 않습니다. 기재부는 미국 정부가 연기를 요청하는 메일에서 여러 차례 미안하다고 언급하면서 조속한 시일 내 개최를 제의했다고만 밝혔는데요. 이렇다 보니까 지금 여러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이제 로이터 통신에서 보도한 미중 협상 소식이 있는데 이것과 관련해서 혹시 한미 협상의 우선순위가 밀린 거 아니냐 이런 관측이 좀 나옵니다.
네.
로이터는 베센트 장관이 다음 주에 스웨덴 스톡홀름으로 출국해서 중국 당국자와 무역 협상을 갖는다고 전했는데요. 그리고 중국 상무부도 어제 허리펑 국무원 부총리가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이박 삼일간 스웨덴을 방문해서 미국과 무역회담을 갖는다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중 협상을 앞두고 좀 급박한 논의가 필요했을 수 있다는 추측도 설득력을 얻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좀 이례적이지 않습니까? 물론 굳이 따지자면 미국 입장에서는 미중 협상이 더 까다롭고 무게 있는 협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장관급 회담이 막판에 무산되는 거는 좀 드문 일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때문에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미국이 한국으로부터 조급함을 좀 이끌어내서 많은 양보를 받기 위한 전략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서강대 국제대학원 허윤 교수 설명 들어보시죠.
협상 전략이고 의도된 전략이다. 그리고 한국을 미국의 협상 전략에 따라서 한국을 상당히 어려운 상황으로 몰고 있다.
네, 다만 허 교수는 현재 우리의 우려와는 다르게 오히려 미국이 팔월 일일 전에 협상을 타결하기 위해서 이런 전략을 편 것이란 분석도 내놨습니다.
네. 그런데 팔월 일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까지 협상을 타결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 미국 정부가 지금 뭐 필리핀, 일본 등 교역국이랑 협상 타결 소식을 좀 성과처럼 발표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로서도 한국과의 협상 타결을 좀 중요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날짜를 잡아서 논의 테이블에만 앉으면 팔월 일일 전 타결은 수월할 수 있다는 그런 의견도 나옵니다. 숭실대 경제학과 구기보 교수 의견 들어보시죠.
어, 일단 협상 테이블에 앉게 되면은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어, 이미 몇몇 국가들이 이미 타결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 꼭 연장된다라고 어, 확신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경제부 최서윤 기자 수고했습니다. 지금까지 CBS 박지환의 뉴스톡이었습니다. 노컷으로 보는 뉴스의 새로운 기준. 지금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고 함께하세요.